자, 칠 번. 두 집합 에이비에 대해서 엔에이는 십육, A의 원소의 개수가 열여섯 개, 엔비가 십사, B의 원소의 개수가 열세 개. A에 대한 B의 차집합에 즉 엔에이 마이너스 B 이게 구, 즉 A에 대한 B의 차집합 원소의 개수가 구일 때 엔에이 합집합 B, A 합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구하여라 라는 겁니다. 자, 얘는 우리가 알다시피, 이미 알다시피 이렇게 구하면 되죠. A의 원소의 개수 더하기 B의 원소의 개수 빼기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. 그럼 얘는 이미 아는 것, 얘도 이미 아는 것, 그럼 얘만 알면 되는 거죠. 자, 자 얘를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요? 자, 여기서 구할 수 있죠. 자, 그럼 A에 대한 B의 차집합의 원소의 개수와 같은 건 뭐냐 생각하면 되는데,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A에 대한 B의 차집합은 이 부분을 의미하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 부분은 이렇게 표시할 수도 있습니다. A에 대한 B의 차집합 이라고 표시할 수도 있지만 A에 대한 A 교집합 B의 차집합이라고 표시할 수도 있는 거죠. 자, 그럼 원소의 개수를 구하라 그러면 원소의 개수는 요 부분의 원소의 개수는 A의 원소의 개수에서 요 부분의 원소의 개수를 빼주면 되는 거죠. 따라서 A에 대한 B의 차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A의 원소의 개수에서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를 빼주면 되겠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A에 대한 A 교집합 B의 원소의 개수는 십육에서 이걸 빼서 구가 됐으니까 칠. 따라서 얘가 칠. 그러면 이십이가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상.